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앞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일 장 삼십 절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네. 그래서 삼십일 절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위한 주님의 지혜와 지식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께 어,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너희가 긍휼을 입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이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 때문에 너희도 이제 베푸시는 긍휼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는 사람들의 그 불순종 때문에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이방인들도 긍휼을 입은 것이고, 이제 그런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는데 뭐냐면은 결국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는 가운데에 가둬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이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큽니다. 그래서 그 판단은 우리가 헤아릴 수도 없고 그 길을 찾지 못할 것이다. 그건 뭐냐면은 우리의 생각은 원인과 결과가 딱 있거든요. 우리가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이제 탈락이고, 뻔한 인간의 생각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것은 늘 이제 뻔한 거죠. 잘한 사람 상 주고 못한 사람 벌 주고. 네, 이게 상식적인 거거든요. 인간의 그 생각은 늘 상식적이다. 반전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계산 가능하고 이해 가능하고 설득 가능하고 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계획을 아는 거죠. 사람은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뭐 벌 주고 그런 거죠. 그래서 모두가 이제 이해할 수도 있고 계산도 하고 계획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계획은 그거 아니에요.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그거 아닌 거예요. 복음은 그런 거 아니다. 잘해서 구원 상 줘. 못하면 구원 없어. 그게 아닌 겁니다. 예. 기도 열심히 하면 불쌍히 여기고 기도 적게 하면 안 불쌍하고 그게 아닌 겁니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은 이게 뻔한 사람의 계획, 계산 뻔한 거 있잖아요. 네? 뻔하게 계산할 수 있, 있는 거. 하나님 뻔하게 내가 잘했으니까 아, 이제 내 사업 잘 풀리겠네. 어, 내가 죄 지었으니까 이제 내 길 막히겠네. 그 계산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자꾸 쉽게 우리 식대로 해석하니까 이게 지금 답이 없고, 그리고 왜 기도응답 안 되는지 지금 이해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말아라. 그겁니다.
쉽게 계산하지 말아라. 그거 아니다. 지금 응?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긍휼은 뭐냐면은 불쌍히 여긴다는 거거든요. 근데 인간이 인간을 불쌍히 여길 때는 불쌍할 만한 사람 불쌍히 여겨요. 그게 인간의 뻔한 마음, 뻔한 거. 예? 불쌍해 보이게 행동하고 불쌍한 것 같이 가난하고 불쌍한 행동하잖아. 그 불쌍한 거야. 뻔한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제일 악한 사람은 불쌍해요. 그 의미 틀린 거죠. 의미 틀린 거, 사이즈가 틀리다. 왜? 못 품을 만한 사람을 품는 것이 하나님 긍휼. 네, 반전인 것입니다. 반전인 거예요. 하나님 긍휼을 지금 설명하기 좀 힘든데 일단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생각과 완전 반대다. 그리고 계산 안 되는 거예요. 반전인 것입니다. 자, 다시 또 한번 설명해 드린다면은 우리는 뻔히 불쌍할 만한 사람 불쌍히 하고 불쌍하게 생기면 그냥 불쌍한 거야. 예? 좀 안 불쌍해 보이면 그거 안 불쌍한 거예요. 우리 판단과 생각은 정말 뻔해요. 외모 보고, 예. 쉽게 생각하고, 그리고 늘 똑같은 예외 없이 똑같은 규칙이 적용돼야 공평하다라고 이렇게 어리석게 생각하거든요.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깊이 있게 생각한다거나 심령을 파고든다거나 여러 사람을 함께 생각한다거나 인류를 생각한다거나 측량할 수 없는 우주의 신비 속에서 그 생각 못해. 그렇게 못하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내 경험, 내 상식 안에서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분 생각은 자유인데요. 하나님이 뻔하지 않은데 뻔한 생각대로 계산하면 그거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계산된 행동, 이렇게 하면 복 주겠지, 이렇게 하면 벌 받겠지, 이것이 잘못된 건가 계산하실 건데 그거 다 틀린 것입니다. 이게 다 틀린 거예요. 지금 정말 엉뚱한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늘 반전인데 교만한 사람, 신앙생활 잘해 보이지만 교만한 사람, 그 사람 되게 악인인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완전 눌려있고 죄책감이 있거든요. 하나님 보시기 그 사람이 차라리 나아요. 하나님이 보시는 교만과 그 겸손의 관점도 다르고, 우리 뭐 주일 성수하고 봉사 잘하면 칭찬받는 사람은 좀 좋아 보이지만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정도 가식적인지 어느 정도 완악한지 그거 보면 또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보는 것과 신앙생활 그 판단하는 그 기준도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 틀리거든요. 판단 기준도 틀리다. 상급도 다 틀리다. 네, 그리고 말 많이 하고 떠벌리는 사람은 열심히 해도 그거 남는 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속으로 조용히 기도한 사람이 상급이 더 클 수도 있고 그건 몰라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묵묵하게 침묵하면서, 네, 고난과 고통을 감수한 사람이 더 클 수도 있거든요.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내 상황을 잘 해석 못하고 이 돌파구를 잘 못 찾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뻔한 생각 속에 갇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네, 우리 성도들은 얘기하는 것은 처음에는 안수받고 기도하고 기도 능력 받고 이제 이거에 은혜를 받거든요. 근데 같이 설교 듣고 또 대화하다 보면은 우리 성도는 똑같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깨닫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 말을 하거든요. 깨달을 때, 하나님을 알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될 때, 그때의 하나님과 그 접촉, 교제, 하나님 만나는 그 점, 그게 일어나거든요. 그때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 깨닫는 것, 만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다 풀려요. 네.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잘 몰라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어떤 일 행하실지, 왜 이러시는지, 앞으로 어떤 일이 생겨 모르는데 우리가 지금 뻔한 계산으로 인간적 관점으로 생각을 하니까 회개도 잘못하고, 예, 모든 걸 잘못 해석하기 때문에 좀 올바른 기도를 하지 못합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 뜻을 깨달았어요. 아, 이걸 원하셨구나. 아, 나에게 이렇게 나를 보시는구나. 이렇게 깨닫잖아요. 회복이 일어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항상 반대인데 어떤 사람은 교만한 사람, 자기가 <laughs> 뭐 안수받거나 하나님 만나면 칭찬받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적 듣고 꾸짖음 받잖아요. 그 화내거든요. 그 사람은 악한 사람 이렇게 되는 거고, 어떤 사람은 막 민망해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모르시겠지, 난 너무 부족해, 이렇게 오는 사람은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니다, 내가 네 마음의 중심을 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달라요. 칭찬을 기대하는 자는 욕을 먹고, 욕먹을 것을 각오하는 사람 칭찬받으니까 이것이 영적 원리인데, 이미 마음이 완악하지 않으면은 항상 욕먹을 자세, 회심할 자세, 회개할 자세, 꾸짖음을 들을 자세가 있는 사람은 신앙이 된 사람이거든요. 예. 근데 나는 칭찬받겠지, 이미 여기서 교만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 회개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자세와 태도가 엄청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많은 칭찬을 받는 건 별 좋은 것도 아니고 그걸 중요시할 필요도 없는 거죠. 내가 얼마나 낮아져 있는가, 갈급해하는가, 하나님을 얼마나 애타게 부르짖고 있는가, 이제 이것이 영적 상태거든요. 사람의 심령의 중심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판단도 틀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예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도 이제 하나님과 교제를 해보면요, 성령님과 함께 할 때 항상 나를 혼내시겠지, 꾸짖으시겠지. 눌려있으면, 죄책감에 눌려있을 때는 항상 위로해 주십니다. 아니다, 수고했다, 네 마음 안다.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또 한 번씩 뭐 교만해지거나 하면 또 하나님께서 꾸짖을 때도 있고 내려놓아라 할 때도 있죠. 그래서 우리 생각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그 판단, 헤아리거나 계산 못하기 때문에 그의 길은 찾지 못한다. 너희들이 주님의 길을 찾지 못할 거야. 계산된 생각으로는 찾지 못할 거다. 그러면은 하나님 길을 어떻게 찾을까요? 다 아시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이 진리입니다. 십자가의 길로 가면 진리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 얘기했던 인간적 생각, 인간적인 판단, 내 생각, 사람들의 어떤 생각, 세상적인 생각들을 따라가다 보면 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날 때, 십자가 예수님 뭡니까? 자기 희생, 자기 부인, 내려놓음, 죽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십자가 나를 죽일 때, 내 생각을 죽일 때, 내 욕심을 내려놓을 때, 네, 내가 희생을 할 때, 그때 하나님의 그 길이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걷다 보면 옳은 고백을 하게 된다. 어떤 것이 옳은 고백이냐면은, 아, 내 공로가 하나도 없구나. 나는 굉장히 큰 완악한 죄인이구나. 그렇다면 하나님의 긍휼은 엄청나게 큰 죄를 가볍게 용서한 긍휼이시구나. 그럼 복음을 이해하게 되거든요. 지금 이거 복음 이해 못하면 이상한 음모론, 이상한 거 있잖아. 예? 자꾸 백신, 더블유씨씨 이런 것만 보지 말고, 이거 지금 진리 모르면 자꾸 이상한 거 헷갈리게 됩니다. 아셔야 될 것은 큰 죄악을 가볍게 용서한다. 이거 알아야 돼요. 이게 진리거든요. 이렇게 안 좋은 거 지식 정보 습득하다 보면은, 예, 이게 잘못된 정보에 귀신 씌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무엇이 진리냐면 엄청난 큰 죄악을 용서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복음의 본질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다. 이거 알아야 되고, 하나님 긍휼은 측량할 수 없다. 이걸 알아야 돼요. 끝이 없다. 끝이. 본론으로 돌아가서 아까 처음 얘기했던 얘기, 우리는 불쌍할 만한 사람을 불쌍하게 여깁니다. 계산하는 거죠. 아주 알량한 거예요. 아주 알량해. 근데 하나님께서는 제일 버림받을 만한 사람, 제일 악한 사람, 그 악인을 찾아가십니다. 네, 제일 악한 사람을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뭐냐? 이 세상에서 그럼 가장 완악한 죄인 누구냐? 그게 나다. 어, 너는 세상에서 제일 큰, 제일 악한 악인이다. 그게 나다. 이 깨달음이 있으면 복음에 대한 확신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엄청 악한 나를 용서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분의 긍휼은 끝이 없다. 자, 이런 깨달음이 오면 사람 정죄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 판단할 생각이 없어져요. 이거 안 깨달으면 사람 정죄하고 복음으로 사람 괴롭히고 상처 주게 됩니다. 예, 무지한 생각 속에서 살아가게 돼요. 예, 분별 안 되는 거죠. 헷갈리는 거죠. 누가 이거 얘기하면 이거 맞는 것 같고 누가 저거 얘기하면 저거 맞는 것 같고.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크다라는 거. 그 길을 십자가 묵상 안 하면 너희들은 찾지 못할 것이다. 예, 찾지 못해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사모하면 이게 옳다 저것이 그르다라는 걸 영이 알아요. 들으면 기분 나빠. 들으면 은혜 돼. 그건 맞거든. 영이 이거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무지하기 때문에 모든 진리와 깨달음을 막 알아야 되고 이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건 영적 반응을 말하는 건데 깨달아지는 것은 은혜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의 영이 예수님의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진리는 진리인 걸 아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의 장소에 가고 싶고 듣고 싶고 진리를 들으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뭘 하셔야 되냐면은 십자가를 사모해야 되고요. 십자가 사모해서 좀 아닌 거 있잖아. 기복주의, 성공주의, 돈, 돈 그러는 거 기타 등등 잘못된 진리 들으면 찝찝한 마음이 확 와닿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머리와 영감으로 같이 분별을 하면 편하겠죠. 왜냐면은 사람의 그 지식이 짧기 때문에 영감이 발달되지 못하면 그래도 우리 머리가 지식이 짧기 때문에 <laughs> 헷갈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의 그 영감을 살리셔서 탐욕적인 얘기, 진리가 아닌 얘기는 찝찝하고 더럽고 음침하고 가기 싫고 보기 싫고 생각도 안 나야 돼. 예. 근데 영이 깨끗하면요, 진리가 있는 곳에 마음이 평안하고 편안한 것입니다. 영감도 살아나야 되고, 뭐 눈도 밝아져야 되고, 성경 말씀을 똑바로 분별할 줄도 이제 알아야겠죠. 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할 수도 없고, 예, 우리가 판단할 수도 없는데 인간의 긍휼은 짧기 때문에 언제나 할 만한 사람만 품는다. 이제까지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어떠냐면은 내가 좋아할 만한 사람 좋아하고 좀 심한 사람은 버리죠. 우리는 그런 사람이니까. <laughs> 결국에는 할만하기 때문에 한다. 중도에 포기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저도 그렇고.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은 뭐냐면은 모두가 포기한 사람 찾아가요. 모두가 이 사람은 아니지, 이 사람은 진짜 악한 사람, 이 사람은 정말 답이 없지, 그 사람 찾아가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긍휼, 우리와 출발도 크기도 완전히 다르다. 그 다른 개념인 거예요. 네, 그래서 도저히 용서 못할 죄가 용서하십니다. 자신이 책임진다. 십자가의 희생으로 내가 책임진다. 너희들의 죄는 내가 책임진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그 복음, 용서, 그것이 바로 네, 십자가 복음이고 그것이 긍휼입니다. 그 긍휼을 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고 이 긍휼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 우리. 그 진리를 전할 자가 우리인데 우리는 다르게 행동하고 다르게 전파하고 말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리를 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내 삶을 해석할 때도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이신지 우리가 계산 안 될 겁니다. 잘 모를 거예요. 내 길이 왜 막혀 있는지 어떻게 하면 열릴 건지 잘 모를 건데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알고 갈 생각은 좀 내려놓아야 되고 하나님의 그 뜻이요. 오늘 깨닫고 내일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 년 뒤 깨달음, 이 년 뒤 깨달음, 십 년 뒤 죽을 때까지 천국 가서 깨달은 깨달음은 다 다르거든요. 하나님의 그 지혜는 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깨달음의 깊이는 달라진다. 결국 지금 내가 알 수 있는 만큼밖에 몰라. 다 알 수는 없어. 그러니까 다 알려는 마음은 내려놓고 지금 당장 내가 뭘 해야 되지까지만이라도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알 수 없지만 측량할 수 없지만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돼. 기도하셔서 그 길을 찾아가셔야 되고 바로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 그리고 가장 완악한 죄인이 나라는 깨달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사람을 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사람을 향한 정죄감, 판단도 내려놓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긍휼을 체험하고 또한 그 긍휼을 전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긍휼을 입고 있지만 그 긍휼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긍휼을 삶으로 전하기, 또한 삶으로 살아내기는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을 통하여 회심한 자들을 통하여서 이 긍휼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진리 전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성령의 불받은 자들 주님께서 지켜보아 주시고 이 자리에서 기도한 우리의 간절한 기도 소리 들으셨으니 하나님 응답하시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 성령 충만한 기적과 역사가 따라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받은 은혜 잘 기억하고 간직하며 더욱 성령 충만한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긍휼 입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의 길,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항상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축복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